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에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어 팔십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로 함으로 섬겼더니 마침 이때에 나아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저는 요즘 살아가면서 감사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성경에서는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쉽지, 쉽지가 않고 그렇게 잘 실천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모든 일에, 모든 순간에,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삶을 사는, 사는 사람일 것이고 세상에서 가장 기쁨이 넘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감사가 없는 삶은 불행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가 없고 감사할 일을 발견할 수 없는 사람은 모든 일에 불만족할 수밖에 없고 불평하면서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얼굴에는 웃음을 찾아볼 수 없고 그의 삶 가운데는 기쁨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의식적으로 어떠한 상황이든지 어떠한 시간이든지 감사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지난주에 저희 집에 수도관이 얼어터져서 여러 가지 불편한 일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행한 일이고 또 위기지만 또 이런 일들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할 일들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룻밤 정도 물을 못 쓰고 또 여러 가지 불편을 겪었지만 또 수리가 잘 된 것, 그것도 감사할 수 있고 또 이런 일들을 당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또 만나야 됐고 또 교제하면서 또 얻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또 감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수도관이 왜 얼어터졌는지 다른 사람을 원망하거나 불평하기 시작하면 또 한없이 그런 불평과 원망으로 빠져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감사할 것을 찾는다면 감사할 것들이 또 있고 또 그런 감사를 하게 될 때 불편한 마음이 사라지게 되고 오히려 그 문제들이 잘 좋게 해결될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든지 가능하면 감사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감사할 것이 무엇이 있는가를 찾고 감사를 발견하고 또 그렇게 감사할 수 있으면 그것이 삶의 지혜이고 우리의 삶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어떤 일을 마주했을 때 나쁜 면, 부정적인 면만 생각한다면 그것이 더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더 나쁜 쪽으로 그 일이 진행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그 상황에 또 그런 일에 좋은 면을 생각하려고 하고 감사할 것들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할 때 그 일은 감사한 일로 바뀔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사에 감사할 것을 찾고 감사에 대해서 생각하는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고 할 수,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오늘 특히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정말로 감사할 것들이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되고 또 성탄절에 더 많은 것들을 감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는 안나라는 선지자가 아주 늙어서까지 하나님의 성전에서 금식을 하고 기도를 하고 섬기는 그런 신실한 사람이었는데 안나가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어린 예수님, 예수님 탄생한 지 얼마 안 돼서 성전에 왔을 때 안나가 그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안나가 하는 말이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시간 안나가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께 감사한 그 감사의 내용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신 것은 안나에게 감사한 일이었고 우리 모두에게 감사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탄절 또는 크리스마스라고 할 때 가장 먼저 붙는 수식어는, 수식어는 즐거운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것입니다. 즐겁다 하는 그런 수식어가 많이 붙습니다. 성탄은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에게 즐거운 일이고 기쁜 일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이 우리에게 큰 유익이 되고 우리에게 크게 기쁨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는 일이라면 그와 함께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일이기도 하고 감사해야 하는 일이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라면 그것은 또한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아주 큰 선물을 줬다 하면 그 선물을 받은 것에 대해서 기뻐하는 것과 동시에 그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할 것입니다. 선물을 사, 사준 사람에게 아, 이렇게 큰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기쁨, 기뻐하는 것과 동시에 그런 감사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기쁨을 얻었다면 그 기쁨을 주신 예수님께 우리는 감사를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성탄의 기쁨, 성탄의 선물, 성탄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감사해야 된, 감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감사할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을 감사해야 합니다. 멀리서 누가 우리를 찾아왔을 때 먼 곳에서 이렇게 찾아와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합니다. 아니면 이 누추한 곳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우선으로 예수님께서 이 땅까지 와주셨다. 예수님이 원래 사는 곳은 천국인데 이 땅에 와주신 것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심 그 자체가 감사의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짜 먼 곳에서 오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서 오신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사람뿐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서 이 세상에서 오신 것이 아니라 저 먼 천국에서 이 땅으로 오신 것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동정녀의 몸을 빌려서 아주 신비하게 사람의 몸으로 태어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그렇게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우리 집에 왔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모든 교통편이 끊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걸어서 눈길을 걸어서 이렇게 찾아왔다 그러면 우리가 더 감사할 것입니다. 이렇게 걸어서까지 와주시니 감사합니다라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그냥 방법으로 뭐 버스 타고 비행기 타고 우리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동정녀의 몸으로 빌려서 인간으로 태어나시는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참 쉽게 생각할 수 없는 그런 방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생각할 때 참 예수님께서 너무 수고해 주셨다. 오신 것이 너무 감사하다라고 우리는 그렇게 감사를 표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높으신 분인데 지극히 낮은 곳으로, 누추한 곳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로마 카톨릭 교황이 우리나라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교황이 우리나라에 왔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대단한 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교황이 와서 우리나라 대통령을 만나기도 하고 뭐 큰 행사를 참석하기도 했는데 또 보니까 어떤 자그마한 그런 장애인 시설을 방문했던, 방문을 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장애인 시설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아, 그 위대한 교황이 이 누추한 장애인 시설까지 찾아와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을 찾아오신 것은 그것보다 수백 배, 수천 배 대단한 일이고 감사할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교황이 누가 높은가 그건 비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교황이 있는 바티칸이 뭐 화려하다지만 그 바티칸과 예수님이 계시는 그 천국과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높으신 분이 그 화려한 것을, 화려한 천국을 버려두고 이 땅에 누추한 것으로 오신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대단하신 것인지를 생각하고 그 자체를 가지고 예수님 오심을 우리가 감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보다 더 크게 우리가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엄청난 일을 해주시고 엄청난 선물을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천국을 주셨고 이 놀라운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만약에 국회의원이나 대통령이 어느 마을을 방문해서 그 마을의 숙원 사업이든 뭐 다리를 만들어준다거나 거기에 무슨 편의시설을 만들어 주었다면 그것을 굉장한 일로 생각하고 큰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감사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준 선물은 그런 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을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선물해 주셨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천국을 갈 수 있는 천국을 선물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이고 큰 선물이고 크게 감사할 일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또 우리가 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희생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뒤집어 쓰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심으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운명에서 영, 영원히 살 수 있는 운명으로 바꿔주시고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보다 더 감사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물에 빠져서 죽게 됐을 때 어떤 사람이 물에 뛰어들어서 수영해서 나를 건져줬다. 그러면 내가 평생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 사람이 나의 생명을 살린 사람이다. 너무나 감사한 사람이다. 또 맨날 시간 날 때마다 찾아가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표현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그것보다 더 훨씬 큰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큰 죄를 지어서 사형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그 죄를 대신 짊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 내가 사형 당하겠다라고 말을 하면서 대신 사형을 당해주고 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던 엄청난 재산을 나에게 물려줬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그런 일을 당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 그, 그 사람에 대한 감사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 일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런 예수님의 선물에 대해서 우리는 늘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을 늘 기억하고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이런 놀라운 감사할 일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너무 감사를 안 하고 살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 우리가 많이 감사해야 되는데 조금밖에 감사하지 않거나 예수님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는 생각을 못하고 살 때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성탄절을 지키고 크리스마스를 기뻐하는데 이것이 그냥 기쁨에만 그치는 것입니다. 그것도 나의, 내가 기뻐하고 내가 즐거워하는 데만 머문다면 그것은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기뻐하지만 그와 함께 우리는 성탄절의 의미를 생각하고 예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고 기쁨보다도 오히려 감사가 중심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예수님이 주신 그 은혜들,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생과 천국을 주셨다는 것을 깊이 깊이 생각하고 깊이 깊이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이 온전한 신앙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깊이 감사할 때 우리가, 우리가 더 큰 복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잘 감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감사할 일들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복을 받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렇습니다. 사람이 어떤 사람한테 잘해줬는데 막 선물도 주고 뭐 필요한 것도 다 해주고 이렇게 했는데 전혀 감사하지 않는다면 이 해주는 사람이 별로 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해준 것들에 대해서 더 많이 감사할수록 하나님께서는 더 많이 감사할 것을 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평소 살아가면서 어떤 일을 만날 때마다 가능하면 감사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런 감사와 함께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것들을 해주셨는가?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가? 예수님께서 주신 선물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어떤 일들을 나에게 해주셨는가를 생각하면 우리가 더 많이 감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이 땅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우리에게 천국을 주신 그 예수님을 깊이 감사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더 참된 기쁨이 넘치고 더 큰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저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